검찰청 폐지 후폭풍은 오늘도 이어졌습니다. 아, 검찰청 폐지에 반대하는 역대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들이 명백한 위헌이라면서 헌법 소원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검찰개혁에 저항하는 검사들을 징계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기상 기자입니다.
그제 국회를 통과한 새 정부조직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법의 주요 내용인 검찰청 폐지가 위헌이라며 퇴직검사 친목단체인 검찰동우회가 위헌 소송을 예고했습니다. 그대로 공포되면 즉각 헌법소원을 제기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검찰총장 임명과 검사의 영장 청구권 관련 규정이 헌법에 명시돼 있는데도 검찰청을 없애는 건 헌법에 위배된다는 게 이유입니다. 이명박 정부 때 검찰총장을 지낸 한상대 검찰동우회장은 김종구, 송정호, 김경한 등 전직 법무부 장관 일곱 명과 송광수, 김종빈 등 전직 검찰총장 일곱 명도 뜻을 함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당은 검찰개혁 고삐를 더 바짝 쥐고 나섰습니다. 검찰개혁에 저항하고 공개적으로 반대했다며 노만석 검찰총장 권한대행과 강백신 검사 등을 지목하고 법무부 장관에게 감찰과 징계를 촉구했습니다.
검찰개혁 과제에 대해서 어, 저항하고 공개 비판한 정치검찰들, 법무부 장관은 공무원 신분인 이들에 대해서 감찰뿐만 아니라 징계 조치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새 정부조직법이 이르면 모레 국무회의를 거쳐 공포되면 헌재의 헌법소원 등 위헌소송이 잇따를 수 있다는 관측입니다. 채널에이 뉴스 이기상입니다.
법무장관과 검찰총장 열다섯 명이 검찰을 없애는 정부조직법 개정안에 공동 입장문을 냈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검찰을 폐지하는 건 명백한 위헌이라고 비판하며 헌법 소원을 내겠다는 입장입니다. 안혜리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민주당과 범여권이 밀어붙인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검찰청은 내년 구월 설립 칠십팔 년 만에 문을 닫게 됩니다.
정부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퇴직 검사들의 모임인 검찰 동호회를 비롯해 역대 법무장관과 검찰총장들이 오늘 공동 입장문을 냈습니다. 우리는 검찰청을 폐지하는 정부조직법 개정은 위헌이므로 철회돼야 한다고 강조해왔다며 정부조직법은 위헌 법률이므로 즉각 폐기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헌법이 검찰총장 임명과 검사의 영장 청구권을 명확히 규정한 만큼 검찰청 폐지는 삼권 분립과 법치주의를 침해하는 위헌적 입법이라며 헌법 가치를 훼손하는 입법권 남용이자 정략적 폭거라고 비판했습니다.
검찰동호회는 검찰 출신 퇴직자들로 구성된 단체로 이명박 정부 시절 한상대 당시 검찰총장이 구 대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입장문에는 김종구, 송정호, 김경한 등 전 법무부 장관 여덟 명, 송광수, 김종빈, 한상대 등 전 검찰총장 일곱 명이 동참했습니다. 이들은 개정 정부조직법이 공포되면 헌법소원을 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티비조선 안혜리입니다.